눈팅만 하는 존재로 남았던 내가 오늘은 용기 내어 이 글을 적어본다. 오롯이 나만의 역사적인 기록을 남기고 싶어서다. 어쩌면 이 글이 나만의 독백으로 끝날지도 모르겠지만 지금 이 순간의 감정을 기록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다. 양해 부탁드린다. 오늘까지 1481일, 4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다. 그 긴 시간 동안 나는 하루도 빠짐없이 파이를 채굴해왔다. 이 숫자, 이 날들은 그저 달력 속의 흔한 하루가 아니라 나의 희망과 끈기의 상징이 되어주었다. 혼자서 묵묵히 채굴 버튼을 눌렀던 나날들, 그리고 그 버튼에 담긴 작은 믿음 하나가 오늘을 만들어 주었다. 파이가 마침내 거래소에 상장되는 날, 내가 기약 없이 기다렸던 그날이다. 처음 시작할 때는 아무것도 아니었다. 그저 스마트폰만 있으면 채굴할 수 있다는 개념이 신기해서 단순한 호기심에 한번 해볼까? 하고 시작했던 일이었다. 돈이 되는 것도 아니었고 내가 이걸로 뭘 얻겠다는 뚜렷한 목적도 없었다. 다만 마음 한구석에는 혹시나 하는 작은 기대감이 자리 잡고 있었다. 그런데 그 혹시나가 오늘에 이르렀다. 기적 같은 시간이다. 날이 지나고 채굴량이 하나둘 쌓이면서 나도 모르게 조금씩 더 진지해졌다. 이왕 하는 거 최선을 다해보자는 생각이 들었다. 가족들을 설득해 노드를 2대나 운영했고 내 손으로 직접 4046건에 달하는 검증 작업을 했다. 검증 성공률 97%, referral이 없어 상대적으로 채굴 속도가 느렸지만 나는 어떻게든 그 단점을 메우고자 모든 노력을 기울였다. 약 2년간 노드 운영을 하면서 내가 속한 이 네트워크와 생태계에 진심으로 기여하고 있다는 사실이 기쁘기도 했다. 그렇게 나날이 채굴 버튼을 누르며 기다리던 시간 속에서 나는 첫 P2P 거래도 경험했다. 휴대폰 하나로 생활용품을 사고 팔면서 파이코인을 실제로 사용해봤다. 그때 처음으로 느꼈다. 이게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진짜 가치를 가질 수 있겠구나. 그 순간부터 내 채굴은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일종의 믿음으로 변했다. 이 모든 과정에서 얻은 기쁨과 성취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컸다. 하지만 솔직히 수없이 포기하고 싶었던 적도 많았다. 프로젝트가 너무 느리게 진행될 때 회의감이 들었다. 주변 사람들은 내가 이걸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면 비웃기 일쑤였다. 그게 돈이 되겠어? 허송세월 하는 거 아니야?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나 자신도 모르게 흔들렸다. 때론 그들의 비난이 맞는 것처럼 느껴져서 채굴 버튼을 누르던 손이 멈칫거리기도 했다. 하지만 나는 멈추지 않았다. 매일 밤마다 묵묵히 버튼을 눌렀다. 희망은 작아졌지만 사라지지는 않았다. 그렇게 나는 나 자신을 믿으며 이 길을 걸어왔다.
오늘이 그 보상의 날이 될까? 아니면 또 다른 시작점이 될까? 솔직히 기대도 되고 두렵기도 하다. 만약 상장 후 가격이 기대만큼 높다면 지난 4년의 시간은 엄청난 결실로 보답받게 될 것이다. 하지만 반대로 가격이 형편없거나 예상을 크게 벗어난다면 또다시 실망감이 찾아오겠지. 어쩌면 내가 붙잡고 있던 희망이 흔들릴지도 모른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후회하지 않는다. 나의 4년은 절대 헛되지 않았다. 이 과정에서 얻은 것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이다. 무엇보다 기다림을 배우고 묵묵히 나아가는 법을 배웠다. 그 어떤 보상이 없더라도 나는 스스로를 자랑스럽게 여긴다. 그 누구보다 꾸준히 열심히 이 여정에 동참했기 때문이다. 파이의 미래는 아직 아무도 모른다. 하지만 나는 확신한다. 나에게 남은 가장 큰 가치는 바로 믿음, 인내, 그리고 끊임없는 도전 정신이다. 이 세 가지는 내가 지난 4년 동안 이 여정을 통해 얻은 가장 값진 보물이다. 파이가 나를 어떻게 평가하든 내가 파이코인에 대해 가졌던 믿음은 결코 변하지 않는다. 오늘 나는 새로운 시작점에 서 있다. 상장이라는 거대한 변화를 앞두고 있지만 나는 여전히 이 생태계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 계속해 나갈 것이다. 나의 작은 믿음이 이 거대한 네트워크의 일부분으로 남길 바라며 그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고 싶다. 마지막으로 이 자리를 빌어 그간 함께한 모든 파이오니어 분들께 찬사와 경의를 드린다. 나와 같은 길을 걸어온 모든 분들에게 말하고 싶다. 우리는 이 여정을 함께했기에 특별하다. 그리고 파이파파를 통해 직간접적으로 도움을 주신 모든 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린다. 오늘이 나에게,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의미 있는 날이 되기를. 그리고 이 여정이 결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기를 이제부터의 나날이 더 기대된다. 우리는 해냈다. 아니, 우리는 해내고 있다. 엑스파이였습니다. Adiós.